1인에서 2인 거주하는 분들 안전한 전세 찾고 계신가요? 두산위브더제니스센트럴여의 민간임대 아파트 16평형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유어홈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이현종입니다. 16평형 투베이형 민간임대 아파트 전세가 시작되었습니다. 101동 총 19층 건물이고 층수별로 전세 금액이 다릅니다. 1억 6,700만원부터 1억 9,500만원까지 있습니다. 1층부터 19층까지 층별로 200만원씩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. 민간임대 아파트는 임대인이 장기일반 민간임대사업자입니다. 8년과 10년형 두 가지가 있는데 두산 여의 아파트는 8년입니다. 전세 계약기간 2년 단위로 진행되고 최대 8년까지 보장됩니다. 전세금을 보호하는 HUG보증보험 가입이 임대인 의무사항입니다. 임차인은 계약과 동시에 안전하게 전세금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 때문에 저는 민간임대 아파트 전세 추천해드립니다. 보안이 좋고 주차 좋아서 여성분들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. 전세 자금 대출 80% 가능하고 일반 버팀목도 가능합니다. 신규 아파트로 농협은행에서 집단대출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집단대출은 소득 상관없이 전세대출 가능해서 유리합니다. 빨리 연락 주셔서 시간 약속 잡고 좋은 층수 선점하세요.